자신감 있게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지만 새로운 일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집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해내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자신감이 바닥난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의 자신감을 충전해주는 마법의 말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적은길의 돈말글 연구소 소장 정은길입니다. 자신감이라는 게 참 요망해요. 어떨 땐 남들이 나를 비웃을 정도로 충만하다가도 또 어떨 땐 아주 쉬운 일조차 어렵게 느껴지도록 만들잖아요. 자신감이 떨어질 때마다 금세 충전되게 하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자신감을 충전하게 해주는 네 가지 마법의 언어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참고한 책은 미국의 셀프헬프 여왕이라 불리는 수전 제퍼스의 자신감 수업이에요. 이혼, 암투병 등을 겪으며 인생의 두려움을 느낀 순간들이 많았지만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신감을 충전하는 방법을 깨달은 심리학자의 조언을 들려드릴게요. 자신감 충전 언어 일. 하지 않을 것이다. 내일 중요한 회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늦은 밤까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았어요. 이때 우리가 쉽게 하는 말은 이거죠. 내일 회의 준비 때문에 갈 수 없어. 바로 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할 수 없다고 말하면 우리의 잠재의식은 할 수 없다는 말만 듣고 나는 약하다라고 저장한대요. 그래서 자신감 충전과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은 달라요. 이건 선택의 언어입니다. 사실 내일 회의 때문에 저녁 식사 초대를 거절하는 것만 봐도 선택의 문제예요. 나는 갈 수 있지만 지금 당장 할 일이 있어서 안 가는 걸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회의 준비 때문에 갈 수 없어 라고 말하는 대신 이렇게 말해야죠. 나도 가고 싶지만 내일 중요한 회의가 있어. 발표 준비를 완벽하게 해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 다음 기회에 다시 초대해줘. 어떤가요? 선택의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회의 때문에 초대에 응하지 못한 무기력한 희생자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내가 하는 말을 모두 듣고 있어요. 잠재의식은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들리는 그대로 믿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할 수 없다는 말은 더 이상 하지 말아주세요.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하지 않는 나의 선택입니다. 나의 자신감을 충전해주는 마법의 언어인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주세요. 자신감 충전 언어 이. 내 책임이야.
아주 중요한 일을 앞두고 갑자기 몸살이 났어요. 아픈 것도 힘든데 내가 건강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사람들이 나를 질책합니다. 이때 이런 말을 하고 싶을 거예요. 병이 난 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 그런데 여러분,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라는 말은 내가 무기력하다는 걸 인정하는 말이래요. 우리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나든 책임지겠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런 자세가 우리의 자신감을 채워주는 핵심 비결이거든요. 병이 난 게 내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책임지겠다고 생각하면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알 수 있어요. 병이 난 건 순전히 내 책임이야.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관리를 위해서 식습관을 바꿀 수도 있고 스트레스 해소법도 찾으려는 노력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 술을 줄이고 담배를 끊을 수도 있고 잠을 충분히 잘 수도 있을 겁니다. 즉, 자기 관리를 잘할 수 있게 되는 자연스러운 변화를 가져오게 되죠. 내가 노력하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게 되면 막연한 걱정은 줄어들고 그 자리에 자신감이 채워집니다. 내 책임이야 라는 말이 바로 이러한 변화를 일으킵니다. 자신감 충전 언어 삼. 할 수 있다. 여러분, 많이 바쁘시죠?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죠? 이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해, 할 일이 많아 라고 말하곤 합니다. 이 책의 저자에 따르면 해야 한다는 패자의 언어라고 해요. 이 말은 우리에게 선택권이 없다는 뜻이니까요. 하고 싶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는 꼴로 만드는 말이잖아요. 이럴 때는 해야 한다는 말 대신 할 수 있다고 말해주세요. 할 수 있다라는 말에는 힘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나서서 한다는 느낌이 팍팍 느껴지시죠? 저는 일월, 오월, 칠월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일월과 칠월에는 부가가치세를, 오월에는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하거든요. 매년 하는 건데도 참 어렵습니다. 이런 부담감이 저도 모르게 아, 세금 신고해야 돼 라는 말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이 책을 읽고 제가 부가세 신고를 했거든요. 부가세 신고를 할 수 있다고 말하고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다른 때보다 더 금방 끝났습니다. 잠시 어려운 구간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금방 해결할 수 있었어요.
할 수 있다고 말을 해서인지 그리 어렵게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 덕분에 자신감을 충전할 수 있었어요. 어쩌면 해야 한다는 말이 제 자신감을 훔쳐가고 있었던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해야 한다는 말은 죄책감, 불안감 같은 소모적인 감정을 불러오는 말이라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불안한 마음은 당연히 자신감을 갉아먹겠죠. 그냥 할 수 있다고 말해주세요. 어차피 내가 해야 하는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결국 해낼 수 있는 일이잖아요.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건 아주 당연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 충전 언어 사. 무언가를 배웠다. 힘든 상황이 닥치면 입버릇처럼 큰일 났어 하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 지갑을 잃어버렸어, 큰일 났어 라는 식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정말 큰일은 아니죠. 지갑을 잃어버린 건 불편한 일이긴 하지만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잘 정도로 큰일은 아닙니다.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이나 늘었어. 큰일이야. 역시 마찬가지예요. 다시 빼면 되죠. 이렇게 사소한 일에 너무 자주 큰일 났다고 말하면 우리의 잠재의식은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재난이 일어났다고 입력합니다. 이제부터는 큰일 났다는 말이 튀어나오려고 할 때마다 무언가를 배웠어 라고 말해주세요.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큰일 났다고 생각하는 상황이 뭔가 대책을 세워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평소에 평화로운 상황과는 아주 다르죠. 우리는 그런 특수한 상황에서 뭔가를 깨닫고 배우게 되지 않던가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배웠다는 말이 아주 적절한 거죠. 게다가 뭔가를 배울수록 삶의 자신감이 채워집니다. 저만 해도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영상 편집을 하나도 몰랐는데 이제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 정도의 편집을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아예 모르던 걸 할 수 있게 된 제가 막 기특하기도 했고요. <laughs> 이 책의 저자는 누가 봐도 큰일 난 암에 걸린 상황에서도 배운 것이 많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는지 배웠고 당연한 삶이란 없다는 것도 깨달았대요. 음식도 조심하게 되고 분노나 원망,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법도 배웠죠. 이제 그녀는 더 이상 큰일 났다는 말을 쓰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큰일이야, 할 수 없어 등의 부정적인 말 대신 제가 오늘 알려드린 힘이 있는 말을 써주세요. 표현의 차이는 사소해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힘을 표현하는 말을 사용하면 우리의 자신감이 점점 채워지면서 사람이 달라지거든요. 내면의 힘이 드러나 보이는 사람들은 약해 보이는 사람과 다른 대접을 받습니다. 말을 자신 있게 할수록 주변에 조금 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고요.
여러분의 자신감 충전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자신감 수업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댓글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